내가 원하는 답은 이게 아니잖아. 초등학교 삼 학년 여자아이의 글이다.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엄마가 차려준 아침밥을 먹고 학교에 갔다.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놀았다. 가기 싫은 학원에도 갔다 왔다. 우리 엄마는 학원 안 가면 야단친다. 나는 우리 엄마가 제일 무섭다. 그래도 나는 엄마를 좋아한다. 아이들의 글을 읽어보면 단순하면서도 분명하다. 복잡한 것이 없다. 주어 동사가 제자리에 있다. 어른들의 글처럼 복잡한 수사나 문장의 꼬임이 없어 읽기 쉽다. 글만 그런 게 아니다. 말도 그렇다. 어린아이가 쓰는 언어는 꾸밈이 없다. 그래서 아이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항상 맑고 순수함을 느낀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아이들이 말하는 투가 달라졌다. 순진함이 사라지는 것 같아 안타깝다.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전화를 받는다. 아이가 큰 소리로 말해서 듣게 되었다. 내가 원하는 답은 이거 아니잖아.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쓰는 말이 아니다. 아이들 말투가 아니다. 어른이 쓰는 말이다. 무엇이 이 아이의 말투를 어른이 쓰는 말투로 바뀌게 했을까? 요즘 아이들이 조숙해서 그런가? 꼭 그런 것만 같진 않다. 곰곰이 생각해봤다. 그랬더니 아하, 거기엔 아이들이 다니는 학원이 있었다. 아이들이 학원에 가는 것은 이미 어릴 때부터의 관행이다. 어린아이 수준이면 그냥 답이 이거 아니야 정도가 정상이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답이 이거 아니잖아는 성인들의 어법이다. 이런 말투가 아이들에게서 나왔다면 집에서 그렇게 교육했을 리 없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교육했을 리 없다. 필경 학원에 다니면서 자연스레 입에 밴 것이 아닌가 한다. 내가 원하는 이라는 어법은 아마도 학원에서 선행학습을 하다 보니 생긴 용어이리라. 정해진 교육과정보다 앞서 행하는 선행학습은 아이를 빨리 어른이 되도록 유도하는 수단이 아니다. 아니면 아이의 논리력 향상을 위함일까? 그것도 아닌 듯하다. 오직 앞으로 다가올 입시를 위한 예비학습일 뿐이다. 다른 아이보다 뒤처질 수 없다는 부모 욕심의 산물이다. 지나친 교육열은 부작용으로 나타나기 일쑤다. 그래서 아이답지 않은 어법이 등장한 것 같다. 어릴 때부터 아이를 학원에 보내 아이다움을 잃게 하고 옷자란 채소처럼 키우는 것이 잘하는 일인지 묻고 싶다. 답답한 심경을 떨칠 수가 없다.
그런데 엄마들은 아이를 학원에 보내지 않으면 안절부절해하고 불안해한다. 다른 아이들이 학원에 가니 내 아이도 꼭 보내야겠다는 것이다. 교육적 검토가 충분하지 않은데도 선행 지식을 주입시키는 것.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공부 많이 시키겠다는데 내가 괜히 쓸데없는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물론 직장 생활을 하는 엄마라면 아이의 하교 시간과 자신의 퇴근 시간을 맞추기 힘들다는 이유나 다른 어떤 이유로 학원 등록의 당위성을 주장할 수도 있겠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나는 조그만 녀석이 고사리 손에 왕만한 휴대폰을 삐딱하게 잡고 하는 통화를 한참이나 지켜보았다. 쯧쯧.